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생명공학부 김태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지엘피 원 알에이의 새롭게 밝혀진 기능과 지엘피 원 알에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한국의 우울증 실태와 지엘피 원 알에이가 우울증 치료에 사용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고 재밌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대한민국 인구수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대한민국의 비만, 우울증, 치매 환자 수입니다. 하늘색이 남성, 청색이 여성인데요. 합계 인구수는 남성과 여성이 거의 일 대 일인 반면 환자 수는 여성이 남성에 비해 거의 두 배 이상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만 환자 수의 경우 코로나가 거의 끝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약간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으나 우울증 환자 수와 치매 환자 수의 경우에는 지속해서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우울증 환자 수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여성이 칠십사만 명, 남성이 삼십육만 명으로 총합이 백십만 명에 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체 인구수와 비교했을 때 약 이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며 대한민국 국민 백 명 중 두 명은 우울증을 앓고 있다고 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인구수가 변동하기 때문에 우울증 환자 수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이 생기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해가 지나도 우-, 인구수는 거의 변함이 없는 반면에 우울증 환자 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연도에 따른 인구수와 우울증 환자 수를 토대로 회귀 분석을 한 결과입니다. 인구수에 따른 우울증 환자 수 예측 그래프는 거의 수평인 반면 실제 우울증 환자 수는 우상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피밸류가 영 점 구구구사로 우울증 환자 수와 인구수 간에는 회귀 관계가 성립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사이의 경향성을 바탕으로 제가 직접 머신러닝을 통해 이천삼십 년을 예측한 결과 우울증 환자 수는 백육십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현재 대한민국의 우울증 실태는 실로 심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지엘피 원 알에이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엘피 원 알에이에 밝혀진 새로운 역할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만족감을 높여주는 것이었죠. 서울대 의대 연구팀과 텍사스 의학연구소 연구팀의 연구 결과 지엘피 원 알에이가 만족에 관여하는 디엠에이치라고 하는 뇌 부위에 있는 지엘피 원 리셉터에 결합하여 음식 섭취 전 포화도를 높이고 궁극적으로는 음식 섭취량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 발표되었었죠. 그렇다면 지엘피 원 알에이가 지속해서 만족감을 높여준다면 우울증 환자들의 우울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또 다른 연구를 보겠습니다.
대만의 맥케이 의과대학 연구팀이 만 육백팔십 명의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지엘피 원 알에이를 사용한 환자들과 지엘피 원 알에이를 사용하지 않은 환자들을 비교한 연구 결과 지엘피 원 알에이를 사용한 환자들에게서 불안감이 유의하게 낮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우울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신경염증, 신경전달 불균형 등을 지엘피 원이 해소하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엘피 원 알에이가 심리적 불안에 효과가 있다는 다른 연구들도 꽤 존재하지만 지엘피 원 알에이가 우울증 환자에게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을 종합하여 이제부터는 앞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연구에 대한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한국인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이 이루어질 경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에 대해 지엘피 원이 비만과 우울증 치료에 모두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특히 여성 환자에게 효과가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데이터를 분석한 다음 자료를 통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여성에게서 비만 인구와 우울증 인구 비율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나이대 해당 성별의 사람들이 지엘피 원 알에이 약물이 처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엘피 원 알에이가 비만 치료와 우울증 치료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검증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한국에서의 비만, 우울증 증가 원인에 대한 사회적, 과학적 융합 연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시군구별 우울증 환자 수 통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경우 인구수는 경기도가 천삼백육십만 명, 서울이 구백사십만 명으로 인구수는 경기도가 더 많은 것에 반해 비만 환자 수는 서울에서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에게서 비만과 우울증 환자 수가 모두 높게 나타나는 이유와 남성과 여성을 통틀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에서 비만과 우울증이 높게 나타나는 이유에 대한 사회적, 과학적 요인 규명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사회제도 개선과 한국인에게 효과가 잘 나타나는 약물 개발 또는 치료법 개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지엘피 원 알에이의 작용 기전과 한국의 비만 우울증 실태, 지엘피 원 알에이의 우울증 치료 가능성까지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우울증에 대한 연구가 더욱 활발히 이루어져서 대한민국이 지금보다 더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부 김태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